안녕하세요, 안협소입니다. 인기 규동 체인점 세 개 중에 스키야, 마츠야, 요시노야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설문조사를 해가지고 살펴봤었는데 스키야가 일 위였습니다. 스키야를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규동 체인점 중 일 위 업체였지만 최근 다른 업체에게 그 왕좌를 내준, 그러면서 점점 인기가 사그러들고 있는 요시노야가 위험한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동 체인점이 젊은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는 음식점은 아니었습니다. 특히나 요시노야는 그런 젊은 여성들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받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작년 사월에 와세다 대학 유료 마케팅 강좌에서 요시노야의 기획본부장입니다. 이 사람이 강연자로 나섭니다. 강연의 비용이 무려 삼십팔만 오천 엔, 정원이 사십 명인 프리미엄 유료 강좌였습니다. 마케팅 전략을 소개하는 그런 강연이었거든요. 그때 소개한 마케팅 전략이 수처녀 중독시키기 전략이라고 명칭하면서 해당 전략을 소개하게 됩니다. 그 와세다 대학 잠깐 가볼까? 어우, 와세다 대학 들어가면 이런 느낌이군요. 어, 야. 캠퍼스는 이렇게 생겼군요. 프리미엄 유료 강좌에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시골에 올라온 젊은 여성을 규동으로 중독시켜버린다는 그런 내용의 강연이 나오자 수강생들로부터 항의가 빗발치게 됩니다. 와세다 대학은 해당 강연에 대해서 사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비용을 환불해주게 됩니다. 요시노야 본사도 이 기획본부장을 바로 해임시키고 당시 해당 뉴스가 보도되게 되는데 기사 중에 댓글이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요시노야는 엄청난 비난을 받게 되는데, 아, 이 그래프를 보면은 규동 삼 사 업체의 매출입니다. 백 퍼센트 이상이어야 매출이 난 거고, 파란색이 요시노야입니다. 이제 이천구 년부터 스키야에게 일 위 자리를 내주죠. 그러면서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이천십팔 년이 그거예요. 요시노야가 소프트뱅크랑 콜라보한 게 완전히 히트시키면서 이때 잠깐 매출이 엄청 좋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푹 꺼졌던 게 이제 코로나 때. 이제 그 이후를 살펴보면은 빨간 색깔이 마츠야, 파란 색깔이 요시노야, 초록 색깔이 스키야입니다. 스키야가 매출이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빨간 게 스키야고 노란 색깔이 요시노야입니다. 확실히 빨간 게 노란색보다 위에 있는 게 확연히 보이죠. 원래는 이제 요시노야가 일 위에 있었는데 스키야한테 일 위 자리를 내주고 있습니다. 빨간 색깔이 스키야 그룹입니다. 요시노야가 그 뒤를 이루고 있고 마츠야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완전히 지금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졌어요. 보통 요시노야, 마츠야는 번화가 같은 데만 있는데, 근데 스키야는 번화가뿐만 아니라 주택가에도 큰 점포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좀 벗어난 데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주택단지가 있는 데서 네, 이렇게 스키야는 이런 입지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주택가는 보통 이렇게 점포가 좀 커요. 네, 이게 주차장도 마련돼 있고 주차장이 상당히 크죠. 아무튼 이렇게 주택가에 큰 점포로 운영하는 이런 입지 전략이 먹히게 됩니다. 코로나 이후로 스키야가 확 치고 올라가잖아요. 보면은 코로나 때 사람들이 집 밖으로 잘 안 나갔기 때문에 이 집 근처에서 밥을 해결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이 드라이브 스루도 하고 있거든요.
배달, 드라이브스루, 온라인 이렇게 먼저 입지 전략을 새롭게 세운 게 스키야였습니다. 발빠르게 대응을 했죠. 그러면서 규동업계 일 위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들은 규동집에서 먹는 걸 꺼려했는데 이런 어플을 통해서 간단하게 테이크아웃이 가능하잖아요. 여성들도 사먹기 시작했습니다. 규동이 한 그릇에 남는 마진이 정말 적다고 합니다. 근데 규동 업체 중에 유일하게 스키야만이 식재료 조달, 생산, 유통, 판매하는 것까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체인이 스키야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업체들보다 마진율도 좋다는 게 한몫했습니다. 그리고 마츠야 역시 어플을 통해서 이제 주문을 받기 시작했는데 마츠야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데이터에 따르면은 이 모바일 오더로 주문을 받으면은 오히려 객단가가 늘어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매장을 찾으면 보통 기본 메뉴나 기본 세트 메뉴 이걸 먹게 되는 반면에 모바일 오더를 주문하면은 이것저것 다른 메뉴를 포함해서 주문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카레를 추가해서 주문한다든지 김치를 추가해서 주문한다든지 이런 게 더 많았던 거죠. 이제 요시노야도 뒤늦게 온라인이나 모바일을 통해서 주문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미 경쟁에서 밀린 뒤였습니다. 요시노야는 이런 새로운 사업을 빨리 만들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내부에 좀 문제가 많았는데 엔엠에이로 산하에 들어온 브랜드 운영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스테이크 매장 백오십팔 개를 운영하는 아크미를 매각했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실적이 악화되어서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매각한 쿄타로, 요거는 이제 배달이랑 테이크아웃 같이 했는데 요것도 당기 이익률이 영 점 일육 퍼센트, 상당히 우울했죠. 요시노야 산하에 있는 하나마루 우동 역시 경영이 악화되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네, 이 하나마루 우동 역시 이상한 마케팅 전략이 한번 있었습니다. 하나마루 우동에서 가장 맛있게 우동을 먹는 사람을 뽑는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스슬링컵이라고 명명해서 이천십사 년에 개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된 거는 이 게임 부문의 네이밍이 좀 이상합니다. 여자 부카케 부분, 남자 오이나리상 타마타마 부분. 네, 거기서 이제 문제가 된 게 여성 부분과 남성 부분 네이밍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죠. 여성 경기로 개최되는 부분이 여자 부카케 부분이었는데 뭔가 좀 이렇게 어떤 망상을 하게 되는 그런 네이밍이었습니다. 아마 의도된 것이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영문으로 표기된 건 부카케 우먼이었습니다. 이거 아마 이제 영어로 이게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정말 이상한 적나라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남성용 경기는 오이나리상 부분이었는데 경기 홍보 영상을 보면은 그 남성들이 알몸으로 우동을 먹는 장면이 나와요. 의도가 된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이게 보면은 이 표정 짓는 것도 참 좀 그렇죠. 그 수천여 멘트 하신 기획 본부장이 주도한 것 같다고 비슷한 느낌의 그런 마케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죠. 자, 요시노야의 이천이십이 년 최근 마케팅을 보면 이렇습니다. 작년에 사활을 걸고 요시노야에서 마케팅을 벌인 오리지널 명함덮밥이라는 마케팅을 내놨는데 요시노야가 모바일 오더를 뒤늦게 뛰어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홍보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요시노야 스마트폰 어플을 필수로 설치를 해야 이 마케팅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포인트를 모으면은 여기에 이름을 넣어주겠다는 겁니다. 이 가운데 부분에 너의 이름을 넣어줄게. 이백이십 개를 사 먹으렴. 일 포인트를 모으려면 삼백 엔 이상의 주문을 해야 합니다. 최소 육만 육천 엔을 써야 되고 걸리는 시간은 이백이십 일이 걸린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일까지 이백육십 일간 진행되는 행사였거든요.
이백이십 일이 걸리잖아요. 거의 요시노야 규동을 매일 먹어야 이 그릇을 얻을 수 있는 행사였던 겁니다. 근데 이게 이백육십칠만 명이 참여했어요. 사람들이 많이 갖고 싶었나 봐요. 마케팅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욕을 먹었냐? 이 그릇을 받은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매일 먹어야 됐기 때문에 이백이십 포인트를 모은 사람이 거의 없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도전해 보려고 했는데 이게 쉽지 않다. 엄청나게 욕을 먹었던 행사가 되었습니다. 근육맨이 규동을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근육맨 오타쿠들이 그 캐릭터의 이름을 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행사에 참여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힘들게 성공한 사람이 캐릭터의 닉네임으로 여기에 이름을 넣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불가능합니다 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가족, 친구, 제삼자, 캐릭터, 닉네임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실명 외에는 인정하지 않는 방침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성공한 사람들마저도 상당히 실망한 그런 행사가 되었습니다. 이게 성공한 사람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런 도시전설이 생겼어요. 이 그릇을 가져가면 공짜로 규동을 먹을 수 있다, 네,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실제로 이걸 받은 사람 중에 그릇을 가지고 공짜로 달라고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규동은 공짜로 줄 수가 없습니다 라는 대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요시노야의 마케팅이 계속 실패로 돌아가자 브랜드의 평판은 계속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카페 분위기에 요시노야 블랙을 만들게 됩니다. 요시노야 블랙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오, 여기 블랙, 요시노야 블랙. 요시노야가 여성들도 들어올 수 있는 카페 같은 규동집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나온 게 요시노야 블랙입니다. 김밥 천국 카페 같은, 네, 그런 거예요. 오, 진짜 멋있네요. 아니, 이렇게 전기 코드도 다 마련해놨네. 진짜 카페처럼 사용하고 있네, 사람들. 감각적이고 모던한 카페 같은 인테리어의 요시노야 블라크. 요시노야 블랙은 오히려 기획본부장의 수처녀 중독시키기 발언을 떠오르게 만드는 그런 매장이었다고 합니다. 여기도 다 남자들밖에 없네. <laughs> 그 요시노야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생긴 역사가 있는 음식 체인이었습니다. 팔십 년도에 매장이 한번 도산한 적이 있어요. 매장을 너무 빠르게 늘려가지고 도산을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회사 갱생법을 적용받아서 부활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 근육맨에서 나온 이미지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맛있게 막 먹고 있잖아요. 근육맨에서 피피엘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그린 게 아닙니다. 자, 아까 요시노야 밥그릇이 어떻게 생겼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똑같잖아요. 당시 상당히 인기 있던 애니메이션 근육맨이 가장 좋아하는 게 규동이었는데 규동을 이렇게 매번 먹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 요시노야 규동이 나오는 거야. 이때부터 엄청나게 인기를 끕니다. 대히트를 치게 되면서 도산까지 갔던 요시노야가 엄청나게 V자 곡선을 그리면서 성장하게 되죠.
これを持って吉野家の日本全国どこの店行ってもタダで食べられるって聞いたことある。えー、それはすごい。これ知ってる？
はい、あの
私ゆで卵なんですけれど、この丼持ってる特典っていうのが、タダで牛丼が食べれるっていうのを。
はい、はい。お待ちください。
はい。
はい。さんぷんご。
必ず出すっていうことだけはできないんです。
え、でも、でもこの丼はそしたら。
この丼はあのプレゼントという形。
근육맨의 배신이라고 하죠. 요시노야에서 이제 스키야로 갈아탄 근육맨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일본에서 이제 가장 최근에 투표를 한 건데, 여러분들은 규동 체인점 중에서 어디가 가장 좋습니까? 요시노야가 일 위입니다. 예, 스키야가 이 위고 마츠야가 삼 위, 나카오가 사 위. 요시노야가 육질은 가장 좋대요. 고기 육질은 가장 좋은 게 요시노야라고 하더라고요. 요시노야가 한국에 진출했다는 거 아세요? 한국에 한번 진출했었어요. 이게 이 년 만에 망해가지고 한국 매장이 나와 있으려나 모르겠다. 두산이 수입해가지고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두산이 계약을 맺고 천구백구십육 년 강남점에 일 호점을 출점했습니다. 일본과 달리 대형 매장이어가지고 상당히 큰 인기가 있었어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신촌 이 호점, 그리고 노원, 종로 이렇게 네 개의 점포가 생겨가지고 열 개의 점포까지 늘리려는 계획이 있었는데 바로 아이엠에프가 터집니다. 그래가지고 두산이 관리체제로 넘어가면서 외식 산업 분야를 먼저 철수시키죠. 그러면서 요시노야가 망하게 된 거예요. 그런 이야기들 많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비벼 먹어야 되는데 젓가락으로 떠서 먹어야 돼가지고 망했다, 아니면 가격이 너무 창렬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긴 한데, 이게 아이엠에프가 없어도 망할 것 같은 게 김치를 돈 주고 사야 돼. 그러면 한국에서는 망하죠. 오늘 요시노야가 업계 이 위로 추락한 이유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본 분들이 마요네즈에 미쳐서 사시는 거 아시죠? 일본 사람들이 뭐만 하면은 마요네즈에다가 뭐 뿌려서 먹는 사람들이 있거든? 일본에서 일하는데 그 일본인 직원이 규동에다가 뭐를 막 뿌려서 막 먹는 거야. 아, 너도 마요네즈에 미쳐있냐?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아, 이거 마요네즈 아니라고 하면서 킴상도 한번 그렇게 먹어보라고 하면서 나도 한번 딱 뿌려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게 샐러드용 소스인데 그거 규동에 이게 쫙 뿌려 먹죠? 너무 맛있어. 야, 이 소스, 이거 하얀색 소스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 저가 음식에 대해서 좀 불안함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안 드시는 게 좋고요. 그런 거 상관없이 드시는 분들은 마츠야에 가셨을 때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소스 무료니까 마음껏 뿌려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소스 이름이 궁금하시다고요? 프렌치 드레싱 소스네요. 아, 진짜 배고프다.